이게 최대한 빨리 작업장부터 세팅해. 고기하고 장기까지 한꺼번에 처리할 거니까 그 통나무에 관심 있는 애들한테 연락 좀 싹 다 돌려주고. 아직 싱싱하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 이씨. 야, 작업 시작하는 날 다 한꺼번에 바를 거야. 걱정하지 마. <laughs>
피해자 아버지 만나고 오셨다면서요. 좀 어때요?
뭘 어때? 안 좋지.
피해자 아직 살아있을까요? 이틀이나 지났는데.
피해자들은 말이야, 살아있다고 생각하고 찾으면 살고 죽었다고 생각하고 찾으면 죽더라고.
무슨 말이에요, 그게?
사람 마음먹기 달렸다는 말이야. 살아있다고 생각하고 찾아. 그럼 생각대로 되더만. 가끔씩. 수고해.
어디 가세요?
썩은 윗물 갈아엎으러.
뭐 좀 나왔어요?
20분 넘게 저기 서 있었어, 저 사람.
동네 주민일 가능성은요?
사람이 납치되는 걸 보면 어떻게 할까? 무서워서 도망가거나 신고를 하겠지. 근데 저 사람은 달라. 차분하게 상황을 지켜보거든. 마치 모든 일을 예상한 사람처럼.
공범이에요?
아니, 장 검사님은 뭐 초저녁부터 이런 데서 다 보자고 하시고.
뭐 초저녁에 와야 애들도 상태도 좋고 그래요. 뭐 날 다 지나서 오면 여자를 만지는 건지 오징어를 만지는 건지. 아우. 근데 오 반장님 아가씨 진짜 괜찮으셔? 내가 늘 신한 애로 붙여드린다니까.
<laughs> 괜찮습니다, 전.
왜? 뭐 딸내미 뻘이라 양심의 가책 뭐 그런 거 받으셔서? 딸이 몇 살인데? 아, 맞다. 그런 일이 있었지. 아휴, 이거 뭐 죄송하게 됐습니다. 이거 워낙 공사가 다망해서 기억이 깜빡깜빡 하는 게.
괜찮습니다. 한잔하시죠.
아, 그래요. 오늘 그럼 우리 코가 삐뚤어지도록 한번 마셔봅시다. 어디. 건배!
예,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그 새색시 시집 보내는 거 마냥 곱게 포장해서 갖다 드릴 테니까.
제가 다시 전화 드리겠습니다, 형님. 예.
야, 얘들 싹 다 갈았냐? 왜 날 못 알아봐, 짜증나게.
아, 올 때마다 애들 왜 때리십니까,
그 전화를 왜 안 받아, 전화를 확.
통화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통화.
사람 오게 만들고 앉았어. 야.
신장 장기 상담? 이게 뭡니까, 형님?
오, 일하러 가야지. 빨리 와.
뭔 일 말입니까, 형님?
일로 와, 좀.
아, 저 지금 오늘 바쁩니다, 형님, 진짜로.
이거 실사용자 좀 알 수 있을까? 명의자는 외국인, 동남아 쪽.
아유, 손님 그럼 동남아 애들 쓰는 전화인가 보네요.
사람을 무슨 신으로 하시나. 다 알고 왔으니까 그냥 말해. 외국인 명의 따다가 대포폰 만드는 놈들이 누구야?
저희는요, 그냥 통신업체지 그 대포폰 같은 거 취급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오늘 8대 더 뚫었어요.
뚫긴 뭘 뚫어, 이.
뭐겠어요. 대포폰이지. 그냥 말 안 할 거지. 내가 몸이 좀 별론데 얼른 와라.
자식이 이게 좀.
맞고 말할래, 그냥 말할래?
그냥 말할 자신 있습니다.
읊어.
저기 개봉동 쪽에 가면은 저 개당 3,000원에 외국인 여권 사본 넘겨받고 그 대포 뚫는 놈들이 있거든요. 사업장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사람 장사도 크게 하고요. 예.
주소는?
주소는 잘 모르고. 업자 새끼 제가 전화번호는 아는데 적어드릴까요?
적어.
예.
너를 향한 마음이 변하지 않아.
텅 빈 방 혼자 멍하니 뒤척이다. TV에는 어제 본 것 같은 드라마. 잠이 들 때까지 한 번도 울리지 않는 핸드폰을 들고.
검사님 술 많이 드셨죠?
먹었지 많이.
아가씨들 잠깐 자리 좀 비킵시다.
야.
진짜로 술 많이 드셨죠?
아, 많이 먹었다니까 왜 자꾸 오구상 너 미쳤!
내가 지금 시간이 없거든. 묻는 말에 대답 잘해. 알았지?
오구상 너 왜? 아!
너한테 와이로 처먹이는 새끼들 중에 사람 장사하는 새끼들 있지.
대체 무슨 소리야? 아, 네, 있어요! 통나무 장사하는 애들.
내가 지금 사람을 하나 찾거든? 근데 찾을 루트가 없어. 그러니까 너한테 뒷돈 되는 새끼들 중에 사람 장사하는 새끼가 누군지 말해. 빨리.
오반장님, 걔들 이름 불리면 나도 죽어. 걔들 얼마나 무서운 애들인데. 검사든 노숙자든 다 필요 없어. 그냥 다 동나무라고 걔들한테.
걔네들한테 와이로 처먹는 검사 새끼가 어디 장검사 하나뿐인가? 장검사는 그냥 직전 대바람부터 술 처먹고 뻗어 누운 거야. 내가 친절하게 알리바이까지 만들어줬잖아. 뭐가 문제야? 어?
목에 기부스 풀고 자연스럽게 좀 해, 이씨.
아, 이거 어제 잠을 잘못 잤나? 이거 목이 갑자기 담이 이렇게 오지. 침 좀 맞고 오면 안 되겠습니까, 형님?
죽을래?
아니, 뭐 침 아니면 뭐 뜸이라도 좀 맞고. 아, 아닙니다. 예.
윤철주 씨 맞습니까?
저요? 아, 전 윤철주가 아닌데. 아, 전화.
윤철주 씨가 아인데 왜 윤철주 씨 핸폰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
하기 싫어.
선생님, 제가 간경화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담배도 많이 피고 술도 많이 먹고 그래갖고 안이 거의 썩었습니다. 제가 고혈압에 당뇨도 있고요. 정말.
이 육질이 좋어. 죽기 싶소. 이제 와서 딴소리 하면 아이돼요. 따라오기요.
키 170에서 175, 남색 야구 모자, 검정 브이넥 티셔츠, 회색 남방, 카고 바지.
시작하지.
9시 방향 출발하세요.
길이 3개. 어디야?
금당 2길 12시 방향.
왜 자꾸 뒤를 보?
아우, 길이 엄청 여기 복잡하네요. 예.
그냥 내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가시다 보면 두 갈래 길이 나올 거예요. 금당 4길 1시 방향으로 빠지세요.
야, 어디 갔어?
철종이면 어떡하죠? 아니, 잘못하다 장기까지 다 털리고 바로 통나무 될 텐데.
아니, 그걸 누가 몰라, 이씨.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금당 8길 지나가나?
아니요, 없어요. 금당 4길이 끝입니다.
끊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정무 씨!
이 한 블럭 안에 공범이 숨어있다.